안녕하세요, 구름이네요. 오늘은 아무리 따라해도 안되는 분들을 위한 초간단 5분 요리를 가지고 왔어요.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로 된장찌개를 만들어 볼게요. 양파 2분의 1개와 애호박 2분의 1개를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2개와 홍고추 2분의 1개를 어슷썰기 해주세요. 두부 반모를 큼직하게 자르고 팽이버섯을 준비해주세요. 제가 이번에 준비한 건 맛있는 밥상 양념들이에요. 이번에 캠핑을 가면서 요리하기가 너무 귀찮아서 인터넷으로 구매해 먹어봤는데요. 정말 간편하면서 맛이 기대 이상이었어요. 냄비에 멸치육수 1500ml와 양파, 호박, 된장찌개 양념 3팩, 다진 마늘 1을 넣고 끓여주세요. 물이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여 10분에서 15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 마지막으로 두부, 청양고추, 팽이버섯을 넣고 5분 정도 더 끓여 마무리해주세요. 그러면 구수한 된장찌개가 완성입니다. 옛날 시골에서 할머니가 집된장으로 끓여주시던 된장찌개 맛이 나요. 두 번째로 떡볶이를 만들어 볼게요. 대파 1개를 3cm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 팬에 떡볶이 떡 2줌과 대파, 물 600ml, 떡볶이 양념 3팩, 만두, 소세지를 넣고 끓여주세요. 들어가는 재료는 취향에 맞게 선택해서 넣어주세요. 저는 사실 어묵 귀신인데 깜빡하고 못 사와서 급한 대로 만두랑 소세지를 때려 넣었어요.
물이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여 10분 정도 졸여주세요. 저는 국물 떡볶이를 원해서 물을 좀 많이 넣었는데 자작하고 걸쭉한 걸 원하시면 물과 양념의 양을 조절해주세요. 그러면 초스피드 떡볶이가 완성입니다. 떡은 쫄깃하고 국물은 걸쭉 달달한 게 완전 추억의 떡볶이 맛이네요. 저는 캠핑 가서 간단하게 간식으로 해먹었었어요. 세 번째로 배추 겉절이를 만들어 볼게요. 대파 2개를 어슷썰기 해주세요. 당근 2분의 1개를 얇게 채 썰고 부추 반줌을 3cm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 알배추 한 통에 대파, 부추, 당근, 겉절이 양념 3팩, 다진 마늘 1, 다진 생강 4분의 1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다 버무리고 나서 간을 보고 입맛에 맞게 고춧가루, 새우젓, 소금, 설탕 등등을 추가해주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초간단 김치 배추 겉절이가 완성입니다. 새콤달콤한 게 입맛을 마구마구 돋궈주네요. 마지막으로 소불고기를 만들어 볼게요. 양파 2분의 1개를 얇게 채 썰어주세요. 대파 1개를 3cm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 당근 2분의 1개도 양파와 비슷한 두께로 얇게 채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2개와 홍고추 2분의 1개를 어슷썰기 해주세요.
불고기용 소고기 750g, 양파, 당근, 소불고기 양념 3팩, 다진 마늘 1, 다진 생강 4분의 1, 소주 3을 넣고 조물조물 버무려주세요. 양념을 직접 만들려면 배도 갈아서 즙만 따로 짜줘야 하고 이것저것 할 게 많은데 세상 이렇게 간단할 수가 없어요. 설명서를 읽어보니까 국산 마늘, 양파, 배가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캠핑 가서 삼겹살 대신 이 소불고기를 만들어서 먹었는데요. 양념도 전혀 느끼하거나 짜지 않고 고기의 맛이 더욱 살아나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왔어요. 다 버무린 고기는 냉장고에 넣어 30분 이상 숙성시켜주세요. 팬에 기름을 살짝 두른 뒤 숙성된 고기를 넣어 센 불에서 겉면을 80% 정도 익혀주세요. 그 다음 청양고추, 홍고추, 대파를 넣고 고기에 핏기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후다닥 볶아주세요. 그러면 초스피드, 초간단 소불고기가 완성입니다. 시중에서 파는 양념은 맛이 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요 소불고기 양념이 제 편견을 와장창 깨버렸어요. 앞에 4가지 외에도 총 14가지의 다양한 양념이 있어요. 전 아직 다 먹어보진 않았지만 매우 기대 중이에요. 이번 주에 요 양념들 들고 우중캠핑 한 번 더 가려고요. 오늘은 간단한 양념팩을 이용해서 초간단 요리를 만들어 봤어요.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